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눈 크게 뜨고 보셔도 좋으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2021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의 가장 마지막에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7만 킬로의 주행을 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빨리 만나보실 텐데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는 물론이고 듀얼 모니터와 convenience 패키지, 거기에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관은 검정색이고요. 속 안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어서 색감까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네, 2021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가장 최근에 나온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정말 깨끗한 실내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엔진룸까지 <laughs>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본넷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말끔하고요. 그리고 2021년형, 네, 2021년형이 아니라 2021년식입니다. 이 차량은. 네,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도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승차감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 보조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3199에 7901번, 차량 번호 7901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정말 깨끗하고 멋진 차량입니다. 휠복원 다 끝내 놓았고요. 타이어도 트레드가 85%씩 남아있습니다. 앞뒤 모두 85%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도 교환하지 말고 그냥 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휀더 껍데기 겉에 부분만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다른 곳은 전혀 교환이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G90 4WD, 네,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고요. 2021년형부터는 이렇게 4WD면 4WD 이렇게만 표기가 됩니다. 3.8, 5.0, 3.3 이렇게는 표기가 안 되니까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뒤쪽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탁송 받으셔도 너무너무 좋은 차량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또 들어가 보실 텐데요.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면서도 이쁜 실내 한번 만나보시는데요. 네, 밑에 쪽엔 하바나 브라운, 위에는 초코 브라운입니다. 네, 깨끗하고 ambient light까지 21년형부터는 추가가 돼 있어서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돼 있고요. 이쪽에는 ambient light 밑에 쪽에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거 아시죠? 그리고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더러워지기가 쉽기 때문에 초코 브라운으로 매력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돼 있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네, 굉장히 말끔하게 초코 브라운으로 매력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키도 3개가 모두 다 있습니다. 카드키 하나와 스마트키 2개에서 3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한번 보시면 깨끗하고요. 보조석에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와 팔걸이 쪽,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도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정말 정말 관리하시기도 편하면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돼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74,819km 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사실 이 정도의 옵션에 21년식이면 시세가 7만 킬로라 그래도 21년 6월식이면 아마 한 5,700, 800 정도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옵션 좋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네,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스크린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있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고요. DIS가 있어서 내비를 이쪽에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모두 다 통풍 시트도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네, 커튼 버튼 잘 올라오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위쪽에는 블루링크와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뒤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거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깨끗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듀얼 모니터가 추가로 250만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키는 부분은 이렇게 DIS의 양쪽 옆을 누르시면 양쪽씩 하나하나 따로따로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5인승의 차량으로 온가족 모두 다 타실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밑에 발판까지 깨끗합니다. 거기에 뒷좌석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조석 뒤쪽도 한번 만나보시고요. 보조석 뒤에 쪽 밑에 쪽엔 ambient light라든지 팔걸이 쪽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위에 쪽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뒷좌석도 앞뒤로 움직이고요. 등받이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하고 DIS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통풍 시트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를 추가해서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만큼의 옵션이 있으면 정말 5천만 원 중반대 가지고 와야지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4천만 원 후반대 준비를 했으니까요. 진짜 초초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빨리 만나보러 가셔야 되겠는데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한 차량으로만 엄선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차량들과 비교해도 자신 있는 차량들이니까요. 편안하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네, 정말 좋은 차량들을 매일 2대씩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8의 럭셔리 등급이고요. 2021년 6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26년 6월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킬로수는 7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보증 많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무사고에 단순 교환만 하나 있습니다. 운전석 휀더 껍데기만 단순 교환 있고요. 지지대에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이 차량은 검정 외관에 속 안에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매력있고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2021년형으로 나와서 지능형 헤드램프라든지 전자 서스펜션, 거기에 ambient light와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뒷좌석 컴포트 시트 200만원과 듀얼 모니터 250만원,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와 전자식 4륜까지 해서 도합 900만원 이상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옵션과 정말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까지 좋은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4,990만원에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이니만큼 빨리빨리 고객님들이 연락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